그래서 뭐 제가 이야기 듣기로는 그 누리호 조립 공장을 순천 쪽에 만들어 놨다 그러더라고요. 거기서 동시에 누리호 같은 거를 한 서너 개 조립할 수 있을 만한 공장을 지금 쫙 설치를 해놨는데 4, 5, 6차 매년 1년에 한 번씩 해놓고 앞으로는 주문이 있을지 없을지 모른다라고 하면 이거는 너무 이어나가기가 어렵다. 1년에 한 서너 개씩 계속 올릴 수 있을 정도로 좀 이렇게 딱 프로그램을 만들어주면 좋겠다라는 의견이 있는가 하면, 일각에서는 지금 세계가 재사용 발사체로 가고 있는데 누리호는 거기에서 가기에는 좀 한계가 있는 거 아니냐. 연료도 바꾸고 재사용할 수 있는 더 큰 구조의 로켓을 새로 개발하는데 우리가 집중해야 된다. 이런 논쟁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이런 논쟁에 대해서는 약간 어떤 편 쪽이신지.
어쨌든 6차까지 가고 나서 얘는 그냥 일회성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지속할 수는 없어요.
예.
재사용으로 가야 되는 거. 그래서 민간도 이제 하는 건데, 근데 그건 더뎌서 2030년쯤이 되어야만 되니까 공백이 생기는 거죠.
예. 예.
이제 지금 있는 누리호를 계속 가자는 거는 이제 말이 안 되는 건데, 그러면 몇 개 더 쏠 수 있겠느냐는 타협할 수 있다고 봐요.
어.
어떻게 종료할 것인가에 대한 타협을 해서 한 두세 개 정도 쏘는 식으로 좀 타협을 하면 좋겠다.
어. 어.
그리고 차세대로 가야죠. 하지만 약간 이 기간 동안을 버틸 수 있는 건 국가에서 좀 책임져 줘야 되지 않은가.
어.